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제 100원, 200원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비가 오는 이런 궂은 날씨인데 이제 집에 가다가 이제 방송을 좀 켰습니다. 그래도 이제 딱딱한 노트북 화면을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동하면서 <coughs> 길거리의 풍경을 보여드리는 것이 조금 더 낫다는 판단이 들고, 솔직히 저도 시청률을 기대하는데 시청률이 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전보다는. 그래서 이제 방송을 집에 가면서 이제 켰어요. <coughs> 또 걸어가면 운동도 되는 것이고, 오늘은 좀 주절주절 잡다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얘기는 결국 전 세계가 유무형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 이 전쟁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은 어디인가, 이거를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coughs> 무슨 얘기냐면, 지난 2017년도군요. 2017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해서 그런 뭡니까, 트럼프 1.0 시대를 열었는데, 뭐 전체적으로는 요동 없이 무난히 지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그런 특색이 너무 드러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의 바이든 정부를 탄생시켰다. <coughs> 이런 공화당 내에 자주 섞인 비판이 있었는데, 새로운 미국을 일떠세우기 위해서 트럼프만의 그런 새로운 미국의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시도, 그게 먹혀들었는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거의 뭐라 그래야 됩니까, 트럼프 2.0 시대를 맞았어요. <coughs> 트럼프 2.0 시대를 맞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추구를 한 것이 가성비였어요. 가성비. 그래서 일론 머스크를 전면에 두고 이제 구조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 사람을 새로운 일자리를 찾게 해서 연방의 공무원들 숫자를 많이 줄이고 국가가 지불하는 인건비를 많이 줄임으로써 더 효율적으로 필요한 데 쓰겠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이제 그 세계 공장으로 불리우면서 제조업의 나라라고 불리우면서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막대한 수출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미국은 수정헌법 아래 이 노동운동이 또 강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인건비가 좀 많이 들죠. 그래서 이제 그 <coughs> 뭐라 그래야 됩니까? 미국 제조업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가총액 1위를 달리고 있는 애플에서 중공이나 그런 그 베트남 같은 해외 공장, 인도도 최근에 이제 그 해외 공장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인건비에서 수지 타산을 맞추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왜 미국의 상징인 아이폰을 미국 영토 내에서 생산하지 않느냐 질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 지금 이제 그 중공을 상대로 해가지고 무려 142%의 관세를 부과했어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 미국은 전통적으로 10%의 기본 관세를 부과를 해요. 그러니까 수출하는 금액의 10%를 세금으로 내라. 그러던 것을 트럼프 2.0 시대에 와가지고 25%의 고효율 관세로 올렸는데 중공을 상대로 제품에 대해 가지고 142%를 붙여버리니까 지금 당장의 효과는 안 나타나고 있는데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효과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이폰 14 플러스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한 130만 원 정도 됩니다. 출구 당시에. 그리고 저는 이제 62만 원에 중고 득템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이 수준에서 앞으로 그 스마트폰이 팔리게 되면 고효율의 관세가 적용이 됐을 때 200만 원이 넘어갈 수 있다라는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최상위 등급이 아닌데도 200만 원이 넘어간다면 프로맥스라고 불리우는 최상위 등급은 300만 원도 넘어갈 수 있고, 그러면 미국 내에서도 아이폰이 부자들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권력의 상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이 우위가 있고 가격을 무리하게 책정하지 않는 이제 삼성전자의 그 갤럭시 폰 시리즈가 반사 이익을 얻을 가능성은 있죠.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면 사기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coughs> 그런 가운데 지금 전 세계가 이제 트럼프 2.0 시대에 요동을 치고 있는데, 동북아의 가장 중심축인 한반도에서는 김정은이가 몸져 누워 있고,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부재인 상태고, 유럽의 중심인 프랑스에서는 마크롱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격히 떨어져서 차기를 보장 못 받는 그 같은 느낌. 그리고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영향을 입어서 부랴부랴 수백조 원의 군사 비용을 지출하겠다. 그리고 유럽의 일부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모병제를 다시 징병제로 일정 부분 전환하겠다. 뭐 이런, 그리고 태평양의 그 주인 자리를 놓고 다투는 호주의 경우에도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해가지고 징병제를 좀 하겠다, 이런 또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전체적인 지형상 볼 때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되는 것은, 미국은 그 바이든 행정부와 트럼프 행정부 그 예전에 그때 이미 국방수권법이라는 걸 제정을 했어요. 그래서 <coughs> 전 세계 해외에 나가 있는 미군의 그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행정명령보다 상하원의 결의가 우선된다. 이렇게 국방수권법을 제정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한반도에서 병력을 일부 빼라, 뭐 일개 대대를 줄여라, 뭐 일개 연대를 줄여라, 맘 놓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하지만 그 미국의 국방부에서나 국무부에서도 유연한 그 주한미군의 대응을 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있는 자산을 알뜰하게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군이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군사강국이 된 마당에 패트리어트 미사일 포대를 한 2개 포대 정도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12개 포대가 있는데 두세 개 정도 포대는 중동으로 좀 배치를 한다든지 이런 전환 배치 검토를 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한국도 그 NPT 조약이나 IAEA 그 국제 질서 하에서 그 핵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요건은 갖춰지지 않았을까라는 뉘앙스를 미 국무부 관계자나 국방부 관계자가 또 펼치고 있는데요. 우리로서는 그렇습니다. 제가 그 96군번인데 군대 생활을 할 때 약 70만 대군을 자랑했다면 지금은 약 40만 대군을 자랑하고 있어요. 절반 가까운 숫자가 빠진 거죠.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그 과학화, 첨단화, 그리고 비대칭 전력을 강화를 하는 거예요. 비대칭 전력의 강화를 하는 거고, 그 비대칭 전력의 가장 으뜸에 서는 것은 핵무기입니다. 핵무기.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물건을 생산하는 그 즉시 미국에 전부 수출해서 돈을 벌고, 중공에 수출해서 돈을 벌고, 그리고 핵 개발도 하고 뭐 ICBM도 개발하고 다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국제사회 질서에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사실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이래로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 압축 경제 성장 논리에 따라서 이제 발전을 해왔는데, 지금도 뭐 이렇게 반도체부터 스마트폰, 뭐 자동차, 뭐 철강 이런 수출에 대한 그런 의존도가 상당히 높고, 수출이 막히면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있고 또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국제 질서에 반하게 우리만 살겠다고 뭘 하겠다 하면은 국제사회가 경제 제재를 하려 들 가능성이 있고 유엔을 통한 정치 제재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사실 미국 같은 경우나 이제 유럽, 서유럽 같은 경우는 한국의 정치 질서를 냉엄하게 보고 있거든요. 뭐 이제 정치 지도자의 성격이라는 것이 좌냐 우냐 이런 걸 떠나서 대통령이 고리돼 가지고 지금 대통령 직무대행 체제와 직무의 직무대행 체제를 거치면서 불안하다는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이제 그들이 우려하는 대로 한반도가 그런 뭐라 그래야 됩니까? 소위 그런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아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비치는 게 우리도 좀 불안하죠. 우리는 안정적으로 달려가고 싶은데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6월 3일 날 대통령 보궐선거가 확정이 됐는데 그날 대학 수학능력 시험 모의고사가 있지만 대통령을 뽑는 헌법이 우선 아닙니까? 학생들의 이제 시험보다는 시험은 한 3, 4일 연기해도 됩니다. 그러나 대통령 선거의 경우에는, 보궐선거의 경우에 헌법이 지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누구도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 지금 한 10명 정도의 후보군이 이제 어느 정도 압축이 되고는 있는데 다 입장이 제각각이에요. AI부터 핵개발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뭐 심지어는 사형제도를 존치할 거냐 말 거냐에 이르기까지 다 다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2.0 시대에 맞설 상대는 다 내가 strongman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일단은 국민들이 총화단결이 되지 못하고 국민들의 총의가 모이지는 못한 상태예요. 지금은 아직까지 광장 정치의 후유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계엄 사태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를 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차분하게 이제 새로운 대통령 보궐선거를 기다리겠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직도 그 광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광화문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일떠설 수 있는 기회를 노리겠다는 식으로 이제 <coughs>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데, 결국 이렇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자기가 이제 마음에 안 들거나 자기가 문제성을 인식한다 해가지고 독자적으로 이렇게 계엄을 선포하는 방식은 과거에 어쩔 수 없이 계엄을 선포했던 시절의 구시대적인 방식인 것이고, 이 경찰국가 형태로 해서 총칼을 들이밀고 통치를 하던 시대는 뭐 1800년대, 1900년대로 족하지 않겠습니까? 21세기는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국민들의 합법적인 그리고 공정한 그런 평등 선거를 통해 가지고 <coughs> 6월 3일 날 대통령 당선자를 우리가 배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대통령 당선자가 취임식에서 취임 연설을 할 때 나는 이렇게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총의를 모아 주십시오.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coughs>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이제 문제시 삼고 있는 것이 87년 체제 하에서 우리가 그 헌법에 따라 가지고 아직도 육공화국 시대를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헌법 개정에 대해서는 여기저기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는 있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헌법 개정도 국민의 총의가 모여야 된다. 단순히 더불어민주당이 192석에다가 여당을 좀 꼬드기 해가지고 8석을 더 확보한 다음에 200석으로 밀어붙인다. 이게 아니라 국민적 총화 단결이 일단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정세를 분석해봐도 모든 게 불확실성의 시대인데 국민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모르고 외면하고 대통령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만 간다면 작년 12월 3일 윤석열 계엄 사태가 또 재현될 수가 있어요. 원래 그 칼자루를 들고 있으면 칼집에서 꺼내가지고 한번 휘둘러 보고 싶거든요. 그러면 무라도 잘라보고 싶은데 이게 욕심이 지나치면 사람의 목을 벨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자체가 시행착오를 거듭할 수 없는 건 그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시행착오를 거듭하면서 소위 소를 잃었는데 외양간 안 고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뭐냐, 외양간도 고치고 소도 안 잃어야 됩니다. 지금 대만이 중공한테 계속 시달리는 이유가 과거에 국공내전 당시에 소를 잃었어요. 그런데 외양간은 고쳤단 말입니다. 근데 외양간은 고쳤는데 소가 다시 들어오지 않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공이 양안관계에 있어가지고 대만 해협을 압박을 하고 포격을 가하고 겁을 주고 무력 통일을 하겠다는 식으로 그 시진핑이가 설치고 있는데 대응 자체가 안 되고 있어요. 대만은 미국이 뒷배경에서 대만 건드리지 마라 하고 이렇게 그 무력 시위를 좀 해대니까 시진핑이가 좀 이제 겁을 먹는 거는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도 <coughs> 외양간도 고쳐야 되겠지만 소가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철통같이 소를 지켜야 되겠죠. 이게 국민들의 몫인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보궐선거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 투표율이 높아질 가능성은 있는데, 우리 손으로 대통령을 제대로 뽑아야지. 우리가 어물쩡거리면 플라톤이라는 그 철학자가 얘기했듯이 그 수준에 맞는 지도자한테 지배를 받게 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말이지 선거 때만 되면은 한 표 주십시오 하고 굽신거리는 정치인들 수없이 봤는데, 권력을 쟁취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마음이 달라지는 거 이거 봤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권력을 가진 국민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국민으로서 국가를 일떠세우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국민이 주인 되는 의식을 가지고 이제 가야 되겠죠. 뭐 저보다 더 많이 배우고 현명한 지도자가 나와가지고 트럼프 2.0 시대의 불확실성을 해소해 주리라고 기대는 합니다만은, 그 좀 국민들도 <clears throat> 이 지점에서는 좀 총화단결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트럼프 2.0 시대에 좀 더 우리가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좀 능동적인 국민, 다이나믹한 국민으로 좀 역동적인 국민으로 바뀌어가지고 대한민국이 다시 역동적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방송을 이제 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 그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